안녕하세요. 렌즈를 빨리 껴줄게요. 렌즈는 오늘 이거 낄 거예요. 렌즈미 메이크룩 먼슬리 블론디 밀크 초코. 자, 그럼 시작해볼게요. 일단 요거 먼저. 이거는 에스엔피 아크시스 플러스 컨트롤 토너 제품이에요. 제품을 섞어서 피부를 닦아줍니다. 시작부터 제가 한숨을 쉰 이유는 <laughs> 사실 저는 내일 개강을 해요. 사실 오늘 개강을 했는데 오늘은 제가 수업이 없어서 내일 학교를 가는 날입니다. 내일 학교 갈 때 할 화장을 연습할 겸 촬영도 할 겸 해서 카메라를 켰어요. 한 번 더 닦아줄게요. 학교 가는데 화장 연습은 왜 하냐? <laughs> 새내기였었을 당시에, 제가 스무 살로 이제 입학할 그 당시에 화장 연습을 하고 갔기 때문이죠. 그리고 스무 살 때는 어, 거의 하루도 안 빼고 학교 갈 때 화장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되게 열심히 화장을 하고 다녔던? 일 학년 때도 물론 야작을 하긴 했는데 그때도 뭐 학교에서 잠을 자진 않으니까 새벽까지 그림을 그릴 때도 화장을 하고 그러고 그림을 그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이니스프리 블랙티 유스 인핸싱 앰플. 제가 요즘 맨날 하는 화장은 너무 좀 화려하고 옷도 좀 화려하게 입고 다니는 편이라 뭔가 좀 적당선을 <laughs> 찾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화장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과연 내일 이걸 하고 갈지는 내일 결정되겠죠? 이렇게 앰플 발라주고요. 비그린 칠삼공 데일리 모이스처 크림. 이쯤에서 되게 궁금한 게 생기셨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쟤는 졸전을 했는데 왜 다시 학교를 가지? 라는 궁금증이 저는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건 너무 과대 그건가? 궁금하지 않을까요? 분명히 졸전 브이로그가 올라왔던 것 같은데 왜 다시 학교를 가지? 라는 그런 궁금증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한 분 정도는? 립밤 발라줄게요. 이거는 어뮤즈 비건 그린 립밤 클리어. 바비브라운 프라이머 플러스 프로텍션 선크림이거든요. 이거를 듬뿍 양볼에 짜주고 분배를 해준 다음, 왜 제가 졸전을 하고 학교를 다시 가냐? 저는 졸전을 조기 복학을 해가지고 한 학기 만에 졸작을 다 완성해서 했어요. 음, 어떻게 보면은 빠르게 끝낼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일 년 동안 완성하는 졸전을 저는 반년 만에 빠르게 완성을 해내야 되는 그런 조기 복학을 했었는데, 그 고생을 하며 졸전을 딱 잘 끝내놓고 나니까 학교가 너무 가기 싫은 거예요. 졸전을 이미 끝내버렸으니까 아, 할 거 끝났다라는 생각으로 학교가 너무 가기 싫으니까. 다음은 요거 어반디케이의 네이키드 스킨 리퀴드 메이크업 쉐이드 일 호입니다. 이거는 좀 많이 짜줄게요. 왜냐면 커버력이 거의 없는 파운데이션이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냥 약간 컬러 크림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복학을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보니 삼 년 동안만 휴학을 할 수 있는데 그거 다 썼다고 이제 복학해야 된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원치 않는, 아, 언젠가는 무조건 졸업을 해야 되는 건 알지만 사실 계속 미룰 수 있다면 미루고 싶었던 복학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괜찮아요. <laughs> 이 파운데이션은 커버력이 그렇게 엄청 강하지가 않아서 그냥 컬러 크림 느낌으로 피부 톤 보정? 그 정도의 느낌을 바라시는 분들한테만 추천드려요. 피부 커버나 피부 표현은 얘로 마무리할게요. 메이블린, 메이블린 뉴욕 컨실러 제품이거든요. 이거는 십오 호 페어 컬러입니다. 얼굴에 얇게 안쪽에 올려줍니다. 너무 몇 년 만에 다시 학교를 가니까 약간 다시 입학을 하는 그런 기분이 들기도 해요. 막상 학교 가면 전혀 그런 기분이 안 들겠지만 지금은 약간 그런 느낌이 기분이 듭니다. 우와, 나 학, 대학생이네? 약간 이런. 나 아직 대학생이네? 이런 느낌. 친구들이 과연 일 호학번 전소연은 요번엔 대학을 졸업할 수 있을 것인가? 이러면서 막 놀려요. 좁은 부분에 살짝살짝 올려서 살짝 말려줘요. 그리고 펴발라줍니다. 진짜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는 개강이 그러니까 두 번째잖아요. 딱 삼월 달이 됐는데 학교에 아는 사람이 한 명. 왜냐면 저는 스무 살 때도 오티도 안 갔고요. 입학식도 안 가서 삼월 이일 날 딱 첫 수업 때 과 사람들을 처음 보는 자리였어요. 그러니까 얼마나 와, 내일 가면 진짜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네? 이 감정을 느끼면서 제가 학교를 갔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<laughs> 조교님과 교수님 말고는 아무도 몰라요. 모두가 졸업을 했고요. 모두가 학교가 끝났어요. 제가 아는 모두가. 동기들과 후배도 제가 아는 후배들은 끝났어요. 뭐 원래도 후배들이랑 그렇게 친하게 지내진 않았는데 림멜 매트 퍼펙션 파우더입니다. 소량만 이렇게 덜어서 피부에 올려줄게요. 약간 두 번째 입학 같아요. 이렇게 파우더를 얇게 깔아줬고요. 롬앤 베러 댄 쉐입 일 호 오트 그레인. 이걸로 일단 코 쉐딩 먼저. 심지어 과가 합쳐졌어요, 저희 과가. 원래 저 과는 미술학과였거든요. 저는 미술학과로 입학했지만 미술학과로 졸업하지 못하게 됐습니다. 미술학과 옆에 과가 디자인학과였거든요. 디자인학부랑 저희 미술학부랑 병합? 뭐 아무튼 그런 걸 했대요. 졸업장에 저는 미술학과가 아닌 다른 이름으로 졸업이 되게 됐는데 이게 저한테 과연 좋을 거가 될지 어떻게 될지는 뭐 살다 보면 알게 되겠죠. 얼굴 쉐딩도 그냥 바로 해줄게요. 메이블린 뉴욕 브로우 울트라 플루피 이 제품으로. 그리고 이제 대면 수업이 시작이잖아요. 저는 수업을 두 개였나? 세 개 듣는데 이제 막학기니까 저는 그 비대면 수업은 저랑 안 맞아요. 그래서 전 대학 다닐 때 인터넷 수업만 들으면 무조건 F를 받던 사람이라 아, 그 너무 힘들어요. 그냥 대면 수업은 학교를 가면 되는데 인터넷 수업은 아, 너무 저랑 안 맞아요. 인터넷으로 뭔가를 하는 건. 차라리 대면 수업으로 졸업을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눈썹 그려줬고요. 오늘 왜 이렇게 뭔가 박력 있게 생겼지? 부어서 그런가? <laughs> 이거는 키스미 컬러링 아이브로우 사 호입니다. 이걸로 약간의 톤업을 해줄게요. 자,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할 겁니다. 아이 메이크업 이거 사용할게요. 블랙루즈 크리스탈 하트락 섀도우 코랄 코프릿 제품. 요거 이 색깔 사용할게요. 오늘은 화장이 너무 과해지지 않게, 하지만 상큼함과 발랄함은 잃지 않게 그렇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아이라인을 거의 그리지 않는 쪽으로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언더까지. 눈썹에도 살짝 톤을 맞춰줍니다.
이렇게까지 해주고 여기서 블러셔를 먼저 할 거예요. 제가 이따가 바를 립 제품에 맞춰서 컬러를 맞춘 거기 때문에 블러셔를 이따가 바를 립 제품을 사용해서 바를 거예요. 블랙루즈 리즈벨벳 틴트 이 호 애플그린 요거트 컬러입니다. 컬러와 컬러를 커스터마이징 하여 만든 틴트고 스무디 컨셉으로 나와서 블렌딩이 되게 잘 돼요. 이게 사르르 부드럽게 슬라이딩이 돼가지고 볼터치로 사용을 해도 되는 그런 텍스처예요. 오, 진짜 완전 좋은 과일 향 나요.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살짝 올려줍니다. 이제 아이 메이크업 계속 이어서 할게요. 요거랑 요거랑 살짝 섞어서 한 번 더 올려줍니다. 안쪽 위주로만 좀 더 진하게. 언더도 한 번 더. 내일 갈 때 이 화장을 하고 갈 <laughs> 계획이에요. 엄청 설레는 새내기 같죠? <laughs> 뷰러 할게요. 설레는 새내기는 개뿔, 그냥 졸업 못한 고인물이지. 그래서 최대한 조용히 가서 최대한 조용히 나오려고 해요. 눈에 튀는 행동 안 하고 <laughs> 다들 내일 완전 막 샤방샤방하고 오겠지? 하지만 저는 오전 수업은 피곤하기 때문에 안 씻고 모자 쓰고 그냥 생얼로 잠깐 갔다가 다시 오후 수업을 가려고 하거든요. 오후 수업 끝나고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갈 때 화장을 하려고 해요. 이 화장을. 그럼 나는 이걸 친구를 만나기 위한 화장인 건가? 학교를 가기 위한 화장이 아니고? 모르겠다. 이거 에뛰드하우스 <laughs> 닥터 마스카라 픽서 포 퍼펙트 래쉬로 속눈썹을 한번 고정. 근데 저는 학교 다닐 때도 후배들이랑 막 친해지려고 노력을 안 했어요. 불편할 수도 있잖아. <laughs> 안녕, 나는 너 선배야. 막 이러 진짜 얼마나 불편하겠어요. <laughs> 와, 진짜 싫을 듯. 난 싫을 듯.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스틸라 매그니피스트 메탈 글리터 앤 글로우 리퀴드 아이섀도우 코랄 크러쉬거든요. 이게 핑크 펄이랑 금펄이 같이 들어있어서 눈에 듬뿍 올려줄 거예요. 완전 듬뿍. 그리고 펴줍니다. 눈에 딱 올려줘요. 그리고 눈 언더에도 이렇게 올려줍니다. 눈 앞머리만 좀 눈매가 둥글어 보일 수 있도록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. 이거는 키스미 제품이에요. 이걸로 눈 앞머리만 이렇게 딱 해서 눈매가 좀 둥글둥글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딱 정리해줍니다.
자, 여기까지만 하고 아까 사용한 그냥 섀도우 팔레트로 이 컬러랑 이 컬러 대신 이쪽을 좀 더 많이 해서 아이라인을 살짝 블렌딩해줍니다. 오늘 화장은 되게 간단하고 되게 빨리 끝낼 거예요. 왜냐면 솔직히 대학 다닐 때 아침에 아무리 내가 일찍 일어나도 시간이 얼마나 그렇게 여유로 있, 있다고 이 말의 뜻을 아직 새내기분들은 모르려나? 왜냐면 고등학교 땐 더 일찍 일어나니까. 하지만 조금만 지나면 알게 될 거예요. 아침에 시간이 없다는 걸. 전 그래서 오전 수업을 웬만하면 신청을 안 했었어요. 전공이랑 막 전공 필수 진짜 필수로 들어야 되는 수업들 말고는 아이라인 뒤에 그냥 섀도우로 음영만 줄게요. 거의 그냥 오전은 나에게 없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후로 전부 다 시간을 몰아넣는 야간 대학을 다니고 싶어 했을 정도니까. 메이크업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고 은은하면서 근데 또 블링 블링 할 수 있게 이 정도만 해주겠습니다. 마스카라는 이거 메이블린 콜로살 워터프루프 브라운 마스카라거든요. 이걸로 마스카라 해줬고요. 아이섀도우 떨어진 가루는 아이브로우 스크류 브러쉬 같은 걸로 이렇게 긁어내면 화장이 지워지지 않고 딱 가루만 떨궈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라인 그린 걸로 저한테 원래 있는 점을 조금 더 선명하게 강조해줍니다. 하이라이터는 톰포드 제품이에요. 쉐어 치크 듀오. 이게 깨져가지고 이 위에 거입니다. 그거 발견했어요. 열아홉에서 스무 살 이럴 때 저 유튜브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. 뷰티 유튜버를. 그래서 제가 집에서 혼자서 맨날 화장할 때 연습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리고 혼자 연습하면서 영상 만들고 너무 귀엽고 웃기더라. 언젠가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립 바르기 전에 룩 좀 완성하고 와서 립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옷을 다 갈아입고 머리도 살짝 만지고 왔어요. <laughs> 앞머리 이거 오랜만이다. 옛날에 스무 살, 스물한 살 때 이러고 다녔는데. 웃기죠? 입술을 안 발라서 그런 거라 생각하고 입술을 얼른 바를게요. 요거 블랙루즈 리즈벨벳 틴트 제품입니다. 이렇게 총 오 종으로 출시되었고요. 삼월 칠일에 출시하는 따끈따끈한 신상 립 제품입니다. 그러면 다섯 컷 일단 상세 컬러부터 일단 보여드릴게요. 칵테일 체리 컬러를 닮은 피치 파파야 컬러, 쿨 톤 취저 컬러, 로즈 컬러인 애플 그린 요거트, 번트 오렌지 컬러의 망고 코코넛,
칠리 로즈 컬러의 라즈베리 밀크,
브릭 브라운 컬러인 투샷 피넛 라떼 컬러. 이 리즈벨벳 틴트 제품은 높은 밀착력과 높은 발색력으로 one coat만으로도 선명한 립을 완성할 수 있는 제품들이에요. 이 호 제품이랑 오 호 제품을 발라줄 거예요. 이 이 호 컬러를 입술 전체에 선명하게 발색하고요. 투샷 피넛 라떼 컬러를 입술 안쪽에 이렇게 발라서 이런 입술을 연출할 겁니다. 이 호 컬러 애플 그릭 요거트 컬러 먼저. 이게 처음에 바를 때 건조 없이 촉촉하게 올라가요. 밀착력이 엄청 좋아서 입술에 진짜 착 달라붙고 이게 건조되면은 보송한 벨벳으로 바뀌거든요. 근데 처음에 올라갈 때 촉촉하게 밀착이 되다 보니까 이게 보송하게 마무리가 돼도 각질 부각이 안 된다는 점. 제가 지금 입술 상태가 진짜 안 좋거든요. 각질 부각이 안 돼요. 엄청 부들부들하고 가벼워요. 진짜 부들부들하고 가벼워. 오 호 제품을 입술에 안쪽에 올려줍니다. 오 호 컬러가 진짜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촉촉하게 올라가는데 보송하게 마무리되며 밀착력이 너무 좋으니까 또 마스크 묻어나면 적고 이게 얇게 밀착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각질 부각이 안 된다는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예쁘죠? 볼에도 앞볼에만 살짝. 너무 귀여운 메이크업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. 메이크업이 끝났어요. 어떤가요? 너무 약간 조금 상콤하지 않나요? <laughs> 근데 아무리 상콤하려고 노력을 해도 저는 절대 새내기처럼 보일 수가 없다는 걸 자각을 했고요. 앞머리는 이렇게는 이제 못하고 다니겠네요. 저 이 앞머리 좋아하는데. 접히면 같은데 아닌 것 같고 뭔가 이렇게 딱 파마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앞머리를 참 좋아했는데 못하고 다니겠네요. 어, 근데 뭔 상관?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에 나이 필요한가? 아니야. 그래도 적당선은 지켜야지. 이런 사람이 설립한 <laughs> 옷 입고 화보나 찍고. 암튼 이렇게 개강을 맞이해서 화장을 연습해봤습니다. 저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좀, 좀 귀엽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 끝! 이 화장을 한 상태로 룩북을 찍으러 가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대학생활을 위한 새내기만을 위한 게 아니라 일, 이, 삼, 사 학년, 저는 일, 이, 삼, 사 학년을 다 다녔기 때문에 일, 이, 삼, 사 학년을 위한 그런 룩북을 한번 준비해보려고 해요. 대학생활 룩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지금까지 달리아였습니다. 안녕!